아침 먹고 땡 집을 나서려는데
우와.
화려한 햇살이 나를 감싸네.
햄찌야, 너 춤 되게 잘 춘다.
어? 너 이거 알아?
어, 그럼 알지. 그거 요즘 유행하는 똥밟았네 댄스잖아. 에야.
오, 너도 아는구나. 어때? 나 완전 느낌이지. 어때?
오, 완전 느낌 있어. 나도 알려주면 안 돼?
그래? 일로 와봐. 내가 알려줄게. 자, <clears throat> 아침 먹고 땡 집을 나서려는데. 자, 이렇게 해봐. 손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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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돼. 해봐.
아침 먹고 땡 집을 나서려는데.
아니, 소리를 크게 내야지. 행동도 이렇게, 이렇게 크게, 크게. 다시 해봐.
어, 어, 아, 알았어. 아침 먹고 땡 집을 나서려는.
야! 행동을 크게 크게 하라고. 크게 크게 이렇게. 다시 해봐.
아, 아침 먹고 땡.
울지 말고! 빨리 다시 해! 크게 크게 하라고! 봐봐! 이렇게 해봐! 이렇게 해봐! 이렇게 해봐! 이렇게! 그렇지! 크게 크게 잘하네. 자, 이제 연속 동작으로 해봐.
아침 먹고 땡.
야! 너, 너 그냥 하지 마. 그냥 가! 그냥 가라고!
햄찌, 너 진짜.
아침 먹고 땡 집을 나서려는데 새로 산 구두가 맘에 쏙 들어. 너 지금 자꾸 뭘 하고 있는 거니? 그건 뭐니? 아, 이거 똥 밟았네 댄스인데 완전 재밌어. 야, 너도 해봐. 어머! 너 지금 똥이라고 했니? 어떻게 그런 단어를 쓸 수가 있니? 어, 보통은 대변이라고 하지 않니? 어, 더러워. 진짜 뭐니? 더러워. 천박해! 아니, 똥 밟았네 댄스가 있다고. 너야말로 진짜 뭐니? 아침부터 재수없게. 씨. 뭐? 너 지금 나한테 재수 없다고 했니? 내가 없는 게 어딨니? <clears throat> 어, 아빠. 어, 아니, 햄찌가 나한테 재수가 없다고 하는데 나 재수 없어? 없다고? 그럼 사줘. 돈 많잖아. 어? <laughs> 야, 네가 얼마나 재수가 없으면 너네 아빠도 너한테 재수가 없다고 하니? 아유, 내가 너랑 무슨 얘기를 하겠니? 아, 춤이나 춰야겠다. <clears throat> 똥 밟았네, 똥 밟았네. 야, 너도 이거 해보라니까 엄청 재밌어. 아침 먹고 땡 집을 나서려는데 새로 산 구두. 내가 똥을 왜 밟니? 그건 너같이 천한 애들이나 하는 거야. 뭐? 천한 것들? 이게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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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우 배 아파. 아, 야, 너 나 똥 싸고 와서 보자. 아우, 아우 배 아파. 아우. 아, 진짜 또 똥이라고 하는 것 봐. 대변이라고 좀 하라니까. 아침 먹고 땡. 이게 뭐가 재밌다는 거야? 아침 먹고 땡 집. 어? 재밌는데? 아침 먹고 땡 집을 나서려는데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네. 오, 재밌는데? 이거 뭐니? 아, 시원하다. <clears throat> 어? 쟤 뭐 하는 거지? 아침 먹고 땡 집을 나서려는데. <laughs> 야, 너 춤 안 춘다며? 아, 아, 어머, 왜 이렇게 방바닥에 개미가 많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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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네 집 왜 이렇게 더러워? 어, 진짜 천한 것들. 뭐야, 재밌으면 그냥 추면 되지. 꼴에 자존심은 있어가지고. 춤이나 춰야지. 똥 밟았네, 똥 밟았네, 똥 밟았네. 아침 먹고 땡 집을 나서려는데. 햄스터, 너 에영스한테 똥 밟았네 댄스 알려주다가 화냈다며? 아무리 그래도 프렌드에게는 화를 내면 안 돼. So angry, no, no. 그래서 뭐 어쩌라고? 나도 알려달라고. 응? 너 내가 애영이한테 화내서 나한테 뭐라고 하려고 했던 거 아니야? 아니, 나 걔랑 안 친한데? 우리 엘에이에서는 개인주의야. 호는 개인주의. 나도 알려달라고. 어, 그, 그래? 그래? 그럼 내가 일단 노래부터 알려줄게. 봐봐. 아침 먹고 땡 집을 나서려는데 Holy moly guacamole 아침 먹고 땡. 야! 홀리 몰리를 왜 넣어? 어, 햄스터 홀리 몰리 없이 어떻게 말을 할 수가 있어? Holy moly guacamole. 아니, 도대체 홀리 몰리가 무슨 말이야? 자, 다시 할게. 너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해. 아침 먹고 땡. 아침 먹고 땡.
집을 나서려는데 집을 나서려는데 홀리 몰리 없이 잘하네. 자, 이제 해봐. 두 개 합쳐서. Holy moly 아침 야! Holy moly 하지 말라고! Holy moly guacamole 아침 먹고 돼. 바닷가로 let's go! 호 호 호 호 guacamole holy moly 호! 어? 누구지? 씨. 오!
아, 저희 찍찍이 엔터테인먼트에서 나왔는데요. 혹시 지금 방금 노래하신 분 누구세요?
오, holy moly 엔터테인먼트? 나 가수 되는 거야? 어, 나야, 나!
아유, 저 노래 듣고 왔는데요. 아, 야, 목소리가.
어, holy moly, 그 목소리 나야, 나! 햄스터 아니고 그 목소리 나야! 나 이제 가수 되는 거야?
조용히 좀 해! 아주 시끄러워서 내가 잠을 못 자겠잖아, 진짜. 에? 아우, 노래 좀 그만 불러.
오, sorry, 죄송합니다. Holy moly.
아, 진짜. Holy moly guacamole가 뭐야, 진짜.
Oh, oh, so angry. Oh, holy moly, guacamole, 아침 먹고 down, 점심 먹고 down.